안녕하세요. 마음씨도 착하고 얼굴도 착하고 소비마저 착하게 하고자 하는 이영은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렇게 맛있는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사 먹을 때 또는 이렇게 예쁜 필기구들을 살 때 무슨 생각을 하며 사시나요? 네, 물론 디자인, 가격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한 가지에 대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바로 소비도 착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저는 오늘 그와 관련되어 세상을 바꾸는 착한 소비를 주제로 발표하겠습니다. 여러분, 착한 소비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네. 착한 소비, 윤리적 소비, ethical consumerism은 모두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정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착한 소비는 착하다, 소비의 합성어죠. 그래서 나의 소비 행위가 다른 사회, 다른 사람, 사회, 환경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고려하는 것, 즉 생산물의 과정까지 생각하는 것입니다. 착한 소비의 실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환경 친화적인 소비를 위한 녹색 소비, 생산자에게 정당한 가격을 지불하는 공정무역이 있습니다. 또한 동물보호 소비, 사회적 기업의 물품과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착한 소비가 무척 어려운 것 같죠? 네, 그래서 실생활에서 찾아보려고 합니다. 탐스 슈즈 회사 아시나요? 네, 탐스 슈즈 회사는 Shoes for Tomorrow, 내일을 위한 신발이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며 우리 소비자가 신발 하나를 구매할 때마다 신발 한 켤레를 다른 빈곤국가에게 기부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착한 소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터치 포 굿이라는 쇼핑몰에서는 폐기물을 수거 재활용하여 새로운 상품으로 다시 탄생시킵니다. 실제 이 가방도 지하철역에 있는 광고판, 현수막을 수거하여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정무역 상품으로 유명한 이퀄 초콜릿도 있고 지금 제가 하고 있기도 하고 여러분도 잘 아시는 비커넥트 팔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착한 소비를 해야 하는 것일까요? 네, 일단 동영상 하나를 시청하시겠습니다.
Slaughter four or five birds at a time violently hurling into crates.
닭 사육장의 모습입니다.
K F C, supplier slaughterhouse in West Virginia, slamming live animals into walls, stomping up and down on them, kicking them across the room, and tearing them apart.
지금 닭을 던지고 밟고 있습니다.
Plant management knew about this abuse but did nothing to stop it. This plant hosted a K F C Supplier of the Year.
Chicken and turkey slaughterhouses have revealed shocking cruelty that goes beyond the standard abuses, such as this recent footage from a top turkey producer.
이렇게 일꾼들은 자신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혹은 그냥 재미삼아 닭을 뻥뻥 차고 짓밟는 등 잔혹한 행위를 일삼고 있습니다. 동물보호 소비가 중요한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이렇게 자신의 얼굴에 무엇이 묻은지도 모른 채 힘들게 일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기본적인 생활도 보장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아이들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네, 공정무역인데요. 생산자들은 현재 만 원의 이익 중 단 팔십 원의 이익만을 가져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정무역은, 공정무역은 이러한 생산자들에게 경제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줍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지금 내가 왜 착한 소비를 해야 하지? 그런다고 뭐 세상이 바뀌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나요? 네, 그러면 안 됩니다. 실제로 구십 년대 나이키 회사가 제삼국의 가난한 아동을 착취하여 돈벌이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소규모를, 아니, 소비자를 중심으로 대규모 불매운동이 행해졌고 결국 나이키 회사는 아동을 고용하면 안 된다는 나이키 기준까지 만들어 철저한 윤리 기준에 따라 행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여러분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잘 모르셨던 공정무역, 지금은 소비자들의 지속적인 관심 덕분에 많이 보편화되었다고 합니다. Vote now! 지금 투표하세요. 지금 투표하라니 무슨 의미일까요? 네. 네. 우리가 제품을 구매하는 행위는 투표를 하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여러분이 환경오염을 하는 기업의 제품을 사면 여러분은 환경오염을 지지하는 것이지요. 네, 우리는 지갑 속에 의견을 표명할 권리를 가지고 있으며 우리의 결정이 세상을 긍정적 또는 부정적으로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한 기업에 투표하실 건가요? 네, 착하게 해야겠죠? 우리 모두 우리가 가진 소중한 권리를 의미 있는 곳에 행사하는 착한 소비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